Hello.
인사해야 될 것 같아요.
오빠,
안녕.
안녕하세요.
Can you hear me?
예, 예. 오빠, 저 애숙이에요.
네?
애숙이.
애숙이. 애숙이.
아, 오빠 너무 놀라워.
애숙이.
어떡해. 아,
애숙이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?
저 터키 사람인데요.
터키.
터키 사람인데 지금 캐나다에 있어요. 유학 중이에요.
아, 진짜로?
네.
유학 중이어서 한국말 너무 잘한다.
네. 에이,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오빠 지금 여기서 몇 시인지 아세요?
몇 시에요?
지금 7시, 7시예요, 아침.
Morning? 아침?
네. 아, 심지어 제가 화장하려고 4시 반에 일어났거든요.
앉아. 아, 어떡해, 우리 애숙이.
학교, <laughs> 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,
애숙이 피곤해. 애숙이 이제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꼭 만나요.
네? 오빠 벌써 가요?
가야 된대.
안 된대.
또 만나요. 안녕.
오빠,
Bye.
바이.